사계절용 숏스패츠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사계절 숏스패츠가 <coughs> 여름이나 뭐 봄, 가을에 왜 필요하냐 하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스패츠는 사계절로 나오는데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나오고 있고, 안쪽에는 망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망사 처리가 되어 있어서 옷에 감기지 않도록 이중으로 되어 있기, 옷에 감기지 않도록 되어 있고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통 보면은 여기에 밴드 처리가 이렇게 발 밑으로 들어가도 되는 건 필요가 없다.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가면은 발 빼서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필요가 크게 없다 하는 게고, 차는 방법도 아주 간단하죠. 요렇게 해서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요 부분 고리가 고리가 여기 앞쪽 끈에 이렇게 걸리는 상태로, 이렇게 걸리는 상태로 요렇게 돌아가서 여기에 붙여주면 끝나는 형태인데, 자, 요렇게 참 끝입니다. 요 고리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게 땡겨 올라가지 않는다 하는 거죠. 그러고 <clears throat> 비 올 때는 옷 안으로 하는 게 신발 안으로 물이 타고 들어가는 걸 방어할 수가 있고, 눈 올 때는 옷 바깥으로, 먼지가 많을 때도 옷 바깥으로, 주말 농장 할 때도 우리가 걸어 다니다 보면 이 뒤로 신발 뒤쪽으로 흙이 많이 뛰어들어가 불편하고, 산행 중에도 흙이 많이 뛰어들어가서 불편하게 되는데 그것도 커버해 줄 수 있으니까 왜 사계절용이라 하는 걸 알려드리냐면, 용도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눈 올 때는, 눈 산행할 때는 바깥으로 해서 눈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고 추위도 커버를 해주겠죠. 이게 비가 안 새 들어가니까. 그리고 먼지도 방어할 수 있고, 비 올 때는 또 옷 안으로 해서 옷을 타고 내려가는 물이 신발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서 안이 축축하지 않도록 겉만 젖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준다 하는 거고, 봄, 가을에는 먼지 뛰들어오는 거, 흙 뛰들어오는 거, 신발 뒤로 툭툭 뛰들어오는 것도 방어할 수가 있고, 주말 농장 할 때도 흙 뛰들어오는 걸 방어할 수 있고, 사계절용이라 하는 게 이래서 사계절용이라 하는 겁니다. 이 두 개 세트에 보관 케이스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만 원에 구매해서 일 년 내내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쓸 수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립니다. 만 원의 행복으로 만나보시면 숏스패츠의 행복을 직접 체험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